유럽 많이 다니셨죠?
예, 많이 다녀왔습니다. 여기저기 다녀왔어요. 우선 최근에 갔다 온 분들 두 분한테 그 유럽 얘기를 좀 듣고, 어, 특히 이제 예, 도시 중에서도 아트 페어를 했다 보니까 칼스루에 아트 페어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하세요.
예. 아, 칼스루에가 한 삼십에서 삼십오만 정도 되는, 그러니까 우리 쪽으로 보면 소규, 예, 작은 도시라고 하는데 유럽 자체가 되게 그 정도 구성이 되니까.
음. 음.
근데 가서 보니까 칼스루에 자체가 아, 아트 페어 자체로 좀 특성화된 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월 달에는 순수 아트 페어 해가지고 그건 아주 세계적인 규모로 진행되는 것이고, 제가 참가한 건 유월에 진행된 건데, 아, 칼스루에 아트 페어 뒤에 유니크자가 붙어서 유니크라고 하는데, 거기는 일종의 생활예술로 좀 분류해서 볼 수 있겠어요.
음,
그래서 좀 저렴한 가격에 일반 시민들이나, 거기가 소속 땅은 독일로 돼 있는데 프랑스하고 국경이더라고요. 그래서 프랑스에서도 많이들 와갖고 보고, 어, 일반인들이 좀 저렴한 가격에 자기들 생활 주변에서 쉽게 좀 예술틱한 좀 티를 내고 싶어하는 작품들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아, 유니크더라고요.
음,
근데 그 독일 갤러리 관장이 제 거 작품을 보더니 사진인데 소품 위주로 비행기 어차피 캐리어에 싣고 가려다 보니까 소품을 해줬는데, 이제 이월 달에 여는 아트 페어는 개인 참여는 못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갤러리 관장들이 크게 부스를 자기들이 할애를 받아가지고 자기들이 이제 섭외한 작가들한테 이제 또 할애, 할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터 정도 작품이라고 할 때 몇 점 정도를 준비해야 되냐 그랬더니 다섯 점 정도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다섯 점이면 국내라면은 두 줄로 갈 수는 없으니까 십 미터 이상인데 처음 막 붙인다 해도 내가 좀 저, 이제 학교 졸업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이력서에 막 경력 붙이는 그런 욕심이 있고 이걸 빌미로 해서 뭐 막 강의도 하고 막 더 큰 욕심을 낸다면 그것도 감수를 하겠는데 그럴 상황도 아니고 내가 이럴 필요가 있을까 하는 좀 현실적인 이제 돈과 내 친구들 매칭된 것 때문에 큰 숙제를 좀 안고 왔죠.
음, 음.
어. 자, 요번에 파리를 다녀오셨다고요. 어, 파리 그 미술과 더불어 도시 얘기 좀 먼저 좀 들어보십시다.
예, 예.
그래서 한 달간 루브르 박물관을 좀 파야 되겠다고 그런 각오로 갔었는데, 루브르를 가니까 한 세 개 관 있죠. 이제 거기 뭐 드농관, 뭐 샬리관 있는데 한 일주일 정도 되니까 거의 다 좀 마스터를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루브르 박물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르세를 비롯해 가지고 거기 뭐 로댕, 그 다음에 피카소 어, 미술관, 그 다음에 어, 시립, 국립, 뭐 현대, 뭐 그 다음에 동양 미술관 할 것 없이 좀 두루두루 많이 좀 구경을 좀 하고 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교과서에서 어릴 때부터 배웠던 그런 그림, 익숙한 그림에서부터 좀 감동이 좀 있고, 그다음에 그 가장 좀 현대, 요즘 모던한 이런 또 작품들을 다루는 미술관까지 다양하게 있는 걸 보면서 참 왜 사람들이 파리를 가고 싶
사실은 예, 미술이라는 게 양면이건 하나는 예술이지만 하나는 상품이에요.
예, 예,
시장 가격이에요. 자본주의에서 미술은 흘러다니는 거 아니에요?
예,
사실은 지금 파리도 어, 뉴욕에 보면 공동화되거든요. 다 뉴욕 모였잖아요.
예,
돈과 기, 화가와 그리고 그림은 전부 뉴욕이거든요. 따라서 또 독일 아트페어가 열리고 또 동시에 통독 이후에 요근은 이제 경제적으로도 부유해졌기 때문에 많은 미술가가 미술인이 모였다 하더라도 시장성과 그리고 미, 미술인의 주류는 분명히 독일은 아니다.
예, 예, 예,
어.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건 철학의 나라거든.
예,
뭐 누가 말해도 칸트를 기준한 독일 철학은 전무후무한 에, 도, 철학의 나라고 그 다음에 현재도 그걸 깨뜨릴 수가 없는 철학의 나라예요.
음, 음,
그러니까 독일하면은 상념적이고 철학이고 그 다음에는 이, 이 인생 논하는 곳인데 미술이라고 하는 건 사실 그, 그렇게 독일하고는 예, 맞춰지지 않았고, 산업혁명 이후에 영국이 이제 에, 공업 제품으로 돈을 벌고 그게 이제 유, 유럽으로 돌아왔을 때 프랑스가 먼저 받아들였고 그 다음에 이제 독일이거든.
음,
건축이나 미술에서는 사실 그 후에 예, 독일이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는 적이 별로 없는 걸로 기억이 나요. 그래서 아트페어를 거기서 했다고 해서 참 반가운 뉴스로 좀 어, 받아들인 거예요.
예, 예.
음.
또 이제 가면서는 전 사실은 두 가지 개인적인 욕심을 내고 갔거든요. 첫째는 제가 이제 그쪽 그 일정이 한, 이 아트페어는 삼 일 정도, 사 일 정도인가 했는데 베를린에 와가지고 미술관 투어가 베를린에 잡혀 있어요. 그래서 전공은 그런 쪽이 아니었는데 그래도 미술, 특히 음악 이쪽에 좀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미술관 쫓아다니는 그거 하나. 그래서 관장님 한 달 동안 계셨다고 하는데 여하튼 그 베를린에 와가지고 뭐 현대미술부터 해서 뭐 그 미술관도 많이 투어, 투어한 거, 그게 굉장히 이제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 작품이 전주에서도 독특하고 좀, 좀 저희 이제 전혀 어떤 기존에 없던 작업을 제가 해왔는데 나를 좋게 본 이 중간에 이 교수님 평이 아니고 더 많은 작품을 그 현지 독일 갤러리 관계자가 내 작품을 보고 어떻게 평가를 하는, 하고 있는지 그게 좀 사실은 궁금했어요. 조금 이제 작업, 이제 작업 그 좀 조율을 자기하고 이야기를 하는, 하기, 한다는 전제 아래 아까 이제 이월 달에 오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저도 이제 만족을 했죠. 내심. 아 이게 전혀 내가 좋아가지고 전혀 엉뚱한 작업을 했는데 이게 이 많은 이 업을 하고 있는 사람 눈에도 어느 정도 어필은 되는가 보다 하고 좀 안위를 하고 왔죠. 그 부분에.
어, 이월 아트페어 도전을 해보세요.
음.
난 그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제 아까 총장님 말씀대로 이
밀레의 만족이 있었죠. 밀레의 만족 말고 이삭죽기 그림 있죠.
예, 예.
이 밀레의 그림 칠십 점이 파리에서 전시가 되고 있는데, 밀레의 원래 그림도 있고 그 칠십 점이 뭐 일본에서 갔어요. 그럼 일본에서 왜 밀레의 그 그림이 칠십 점이 있느냐? 야마가다 미술관이면 이건 우리, 우리 같으면 도립미술관이에요. 야마가다 현립미술관에서 일본이 가지고 있고 칠십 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교토 근처에 그 사설 미술관에 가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 그, 그 인상파, 그 유럽 프랑스의 그 작가들 그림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로댕의 원작도 밖에 있고, 그다음에 모네나 이런 그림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이 그림들이 어떻게 이렇게 왔나 물어봤더니 그 당시에 일본에서 돈도 있었고 사업도 했었고 또 미술 관심이 있어가지고 그분들하고 프랑스 직접 교류를 했답니다.
아.
그래서 거기서 직접 사들이고 서로 교류했다고 그래서 많은 작품들을 이렇게 소장해가지고 그것을 사설 미술관을 만들어서 어, 경영하는 것을 봤거든요. 그러면서 이번에 가서 프랑스 가가지고 예, 모네, 예, 모네의 그 뭐야 살았던 그 작업실하고 그 모네 정원을 잘 꾸며놨죠. 거기 가보니까 온 집안에 이제 작업실이고 침실이고 모든 집안에 그림을 잔뜩 벽에 걸었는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일본 그림이에요. 그래서 서양의 그 쉽게 해서 우리 동양에는 뭐 선과 점의 그 미술이라고 볼 수 있으면은 서양에는 뭐 공간 이런 색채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융합해 가지고 그 시대에 그 천팔백 년 요 시대의 그 작가들 몇몇들이 그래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서 주목을 받지 않는가 이런 좀 생각도 좀 들고요. 이게 거기서 어디서부터 가장 강한 느낌이냐면은 거기 있는 공공미술관이나 그, 그 다음에 박물관은 아이들 교육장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우선권이 있어요. 이십오 세 미만은 무조건 무료입니다.
우리 같은 성인은 굉장히 비싸게 받는데, 그런데 작품 유명한 작품 그 앞에 앞에 가면은 이삼십 명 유치원 학생에서부터 고등학교 학생까지 군데군데 꽉 차 있어요. 전부 다 거기는 교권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애들이 절대 뭐 장난 안 쳐요. 딱 그 자리 잡고 앉아가지고 선생님 말씀에 딱 이 얘기를.
그 어, 문화예술적인 감각 후에 일찍이 자본주의적인 부가 축적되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어요. 그럼 그 부가 언제부터 축적됐냐, 뭐, 보면 루이 십사 세거든. 집이 곧 국가이기 때문에 팔십 년 동안에 태양왕으로서 군림을 하면서 모든 문화와 모든 돈이 파리에 몰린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바로 바로코 어, 미술과 바로코 문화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에, 루이 십사 세 죽고 나니까 이제 로코코 문화로 나왔지만, 바로코 문화, 로코코 문화, 즉 뭐 미술이나 음악 똑같은 음, 겁니다만, 이런 것들에다가 돈이 결부된 것이 소위 프랑스 문화고 파리 문화고 어, 독일의 어, 문화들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우리는 무엇을 했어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뭐 말할 것 없이 이십 세기 초에까지도 가난했고, 그 다음에 식민지가 돼버렸다가 요 근래서 이제 간신히 좀 회복기에, 회복이라기보다도 이제 간신히 관심기에 들어간 거죠. 따라서 어, 파리가 에, 적어도 미술을 그만큼 간직할 수 있었던 최대 원인은 도시를 정비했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밀란이 계속 여기서 나오는데 군대를 출동을 하고 보니까 말이야, 이 도로가 좁아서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도로를 넓혀야 한다. 파리 이 소위 시장 장관을 딱 임명한 다음에 너는 무조건 오고 내가 선 긋는 대로 파리를 만들어.
<laughs> 예.
그래갖고는 이 소위 비계틀 있잖아요, 건축에서.
예.
비계틀을 만들고 딱 거기 올라간 거야. 전망대가 없으니까. 그때는 지금 개선문도 뭣도 없을 때 아니에요. 그 전, 전,
이제 정평지니까요. 예.
올라가지고 종이를 깔아놓고 손가락 가리키는 거야. 여기서 여기까지. 그러면 그 종이 다 그려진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광로 확보가 되면서 돈도 없고 기술, 기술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요즘 말로 하자면은, 어, 무조건 하고 선을 그어놓고 철거를 한 거야. 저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런 스타일로 짓고 손가락으로.
음.
돈이 없잖아. 동업자를 불러다가 지어. 그 대신 요 다음에 짓고 난 다음에 보상을 해주마. 그 다음에 보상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그런 식으로 무모하게 밀고 건립하고 한 것이 사실 파리의 재건입니다. 따라서
그걸 보면서 이제 저도 이제 자꾸 이제 전주하고 대비가 되는 거예요. 전주도 옛날에 참 풍요로웠다. 그러니까 지평선이 있는 그런 또 곡창 지역이 있어가지고 여기가 먹고 사는 데 지장 그 풍요로웠으니까 문화예술인들이 여기가 문화예술의 시장이 되는 거예요. 미술가도 시장되고 판소리 하는 사람들 여기가 시장이니까 전주 와서 활동해 먹고 사는 거 아니에요. 근데 프랑스 보니까 거기는 그 농업 도시잖아요, 지금도. 먹는 거, 굶는 것은 이제 해결됐고, 또 이제 그 도시, 파리 도시로 이제 모든 이제 물산이 이제 모이게 되니까 거기가 이제 잘 살되고 권력도 그렇게 오게 되니까 이제 문화예술도 이제 거기 와야 이제 먹고 살게 되니까 시장이 형성되고, 그리고 그런 걸 보면서 이제 그런 것을 어떻게 계속 유지해 가느, 가느냐, 또 어떤 그, 그걸로 이제 끝나느냐에 따라서 이제 도시가 이제 역사적으로 살고 죽고 이제 하는 차이가 좀 있는 건데,
로코코의 중심은 사실은 살롱 문화예요. 살롱 문화의 중심은 누구냐면 실내이고 여자였습니다. 살롱 주인이 여성이고 그 여성들은 거의 에, 소위 예술가들에 대한 지원을
후원을
스폰서가 된 거죠.
후원을 주는 거예요. 미술, 음악, 특히 미술가들. 그렇기 때문에 그 살롱에 모이잖아. 살롱에 모여야 하니까 미술가들이 맨 먼저 모이는 게 천자협회가 아니에요. 여기에 대해서 붙이려고 해서 소위 로코코의 실내 장식 예술이 발전하게 된 거죠.
예.
저도 보니까 초등학생 물어보니까 여섯 살 정도 된다고 하는데 뭔 작품을 놓고 뭐 우리로 보면 산수화 이런 것도 아니고 미니멀리즘에서 가로 세로 이렇게 선만 그어놓은 이런 작품을 놓고 애들한테 자기 이야기를 보니까 이제 독일어니까 전혀 못 알아듣는데도 애들이 전부 다 나와가지고 자기 앞에 뚜루루 나와가지고 서서 자기 생각을 발표를 하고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그걸 보면서 느끼는 게, 아, 저런 토양을 밟고 자란 애들이 하는 그 미술, 어떤 예술 파트와 우리가 입시를 목전에 두고 하면서 하는 그 작품의 결과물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다. 또 우리는 이제 특히 남자들 시선에서 저희 이제 나이 또래 기준으로 보면 술집 가가지고 몇십만 원어치 카페 가면서 술을 마실지언정 전시장, 전시장 가가지고 몇십만 원 작품을 사는 경우는 흔치 않거든요. 근데
가장 또 인상 깊었던 것 중 하나가 그 오후 시간, 저녁 시간 되면 아이들이 어디서나 바글바글바글 하는 거 공원이고, 그 골목이고, 그 다음에 공원 넓으니까 그 애들 가족들 다 나와가지고 이런, 이런 걸 보면서, 아, 퇴근해서 가족들과 어울려서 이렇게 웃음 있는 가정이어야 되지. 한국은 지금 아무리 지금 시간을 이렇게 줘도 일찍 퇴근해도 어디로 가겠느냐. 나는 그게 걱정인 거예요. 그래서 아, 아, 아이들은 다 학원에 가야 되고, 그렇잖아요. 나머지 그 부인하고 저 남편하고만 그 워라밸 즐긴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건강한 토론 문화를 가지고
예. <laughs>
근데 지금 두 분이 본 바와 같이 유럽은 문화가 따로 있는 무대가 있는 것이 아니라 생활이 곧 문화예요. 예.
예.
자기가 생활하고 그 다음에 보고 느끼고 듣고 하는 게 전부 문화예요. 우리는 문화가 따로 있어요. 따라서 그들은 문화 속에서 생활하고 문화가 생활이에요. 생활이 문화예요. 우리는 문화가 따로 있고 문화를 형용해야 한다고 계속 주장하면서 문화하고는 괴리되어 있고 이 차이가 바로 우리와 유럽 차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앞으로 저희가 이제 두 번째 목요일 워라벨 두목을 통해서 많은 이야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